아, 맞다. 그냥 어휘는 뭐 빡시게 외우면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바로 뒤로 가기 눌러버리세요.
형구형.
잘했어.
네.
형이랑 붙자 형구 형입니다. 가장 완벽한 어휘 암기법. 형구형. 공무원 시험은 어휘가 어렵습니다. 수능과 비교해봐도 어렵습니다. 그걸 단편적으로 볼 수 있는 게 2020학년도 수능 영어 영역에 우리 독해지문 아래 보면요, 이 단어는 모르면 안 된다고 알려주는 그런 단어들이 뜻이 표기가 되어 있는 게 있죠. 22번 문제 보시면 거기에 mundane이 나와 있고요. 24번 문제 보시면 indigenous가 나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여기까지는 외울 필요 없어 라고 하는 말이 되겠죠. 하지만 공시영어 2013년 서울시 9급 문제에서는요, mundane을 밑줄 그어놓고 동의어 everyday를 물어봤었고, 2018년 국가직의 경우에는 indigenous에 밑줄 긋고 동의어로 native를 물어봤습니다. 즉 이걸 사전에 미리 외워서 여기까지 알고 있어야 돼 라고 말하는 거겠죠. 사실 9급 공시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얘기한 mundane이라든가 아니면 indigenous 정도는 굉장히 쉬운 편에 속합니다. 정말 토 나오게 어려운 어휘들, 공시 어휘 한번 맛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카드 한번 클릭해 보시면 어려운 어휘들 제가 모아놨으니까 구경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어렵다 보니까 공시 영어 그 중에서도 어휘에 대해서 관심이 많죠, 당연히. 하지만 어휘가 어려우니까 어휘 암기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런저런 방법들을 막 쓴단 말이에요. 그 중에 좀 괜찮은 것도 있고, 아, 이건 진짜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거 절대 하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제가 따로 좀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그럼 어떻게 어휘를 외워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바로 들어가기 전에 일단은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시험에서 어휘의 특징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시영어는 100% 읽고 푸는 문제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어휘를 듣거나 말하는 방식으로 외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장기적으로 봤을 땐 그렇게 외우는 게 맞지만 당장 시험에 닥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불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시는 객관식 문제죠. 그래서 우리가 스펠링을 완벽하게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스펠링에 따른 우리 두 개 비슷하게 생긴 어휘를 구분할 필요는 있습니다. 공시 영어에서의 어휘는요, 일상적으로 접하기 쉬운 표현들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일상적으로 접하기 어려운 그런 어려운 어휘를 가지고 어휘 실력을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즉 인위적인 암기가 필요합니다. 보세요. 원어민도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리고 본격적인 단어 암기법을 얘기하기 전에 우리가 단어를 조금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독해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어휘하고 그리고 공무원 시험 문제에서 어휘 문제, 네 문제 정도로 출제되는 그 어휘 문제로 물어보는 단어들이 다릅니다. 수준 차이가 좀 난다는 거예요. 독해에서 필요한 어휘는 보통 고등학교 1, 2, 3학년 정도 수준, 수능까지 포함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휘 문제로 물어보는 그런 어휘 같은 경우는요, 그거보다 수준이 분명히 더 높기 때문에 조금 구분해서 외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어휘 암기법을 가기 전에 우리가 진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어휘 암기의 몇 가지 것들이 있거든요. 그 얘기를 꼭 반드시 먼저 하고 가야 됩니다. 첫 번째, 기본 어휘를 암기하는 데 있어서의 아주 기본적인 원칙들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2018년 서울시 9급 기출 어휘인 indispensable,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어려운 어휘는 아닌데 그냥 필수 불가결한, 없어서는 안 되는 이렇게 외우는 것도 물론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조금 한번 이걸 나눠서 분석을 해보자면 기본이 되는 동사인 dispense를 먼저 나눠주다, 내주다 이렇게 암기하고 앞에 붙은 in 혹은 im과 같은 건 반대의 의미를 나타내는 거죠. 동사 뒤에 붙는 able 같은 경우는요, 뭐뭐 할 수 있는 혹은 할 만한이란 뜻입니다. 이렇게 조합을 해보면 이건 뜻이 나눠줄 수 없는, 내줄 수 없는 이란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필수 불가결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의미를 확장시키는 방식으로 외우시면요, 여러분들은 더 많은 어휘들을 빠르게 암기할 수 있고 그리고 처음 보는 단어도 어느 정도는 짐작이 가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응용을 한번 해볼까요? Immeasurable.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헤아릴 수 없는, 측량할 수 없는 이란 뜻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예요. 두 번째, 처음에는 중심 뜻 하나를 외우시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뜻들을 순차적으로 외워주셔야 됩니다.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면 너무 부담스러워요. 하지만 중심 뜻 하나만 외워가지고 그걸로 쭉 밀고 가는 불도저식의 독해는 제가 제일 위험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휘책 보시면요. compromise. 제일 먼저 타협, 타협하다 이렇게 나오죠. 이거 일단 먼저 외우세요. 처음에는 이 중심 뜻만 기억하시고 두 번째, 우리 보통 2회독이라고 하죠. 2회독, 3회독 넘어가면서 추가적인 의미를 더 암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뜻이 명예 따위를 손상시키다, 줄이다 라는 뜻이 있죠. 이렇게 줄이다란 뜻까지 우리가 반드시 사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왠지 아세요? 2019년 경찰직 1차 문제입니다. 한번 풀어보실래요? 답 보이십니까? 그렇죠. 이게 reduce의 의미까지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연결시킬 수 있으려면 이 단어의 뜻을 한 개만 알고 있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단어는 외롭지 않게 외우셔야 됩니다. 그게 뭐 같이 이렇게 외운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착각이 뭐냐면요. 전체 데이터의 양이 적을수록 외우기 쉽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데이터의 양이 많아도 그것이 유기적으로 연결이 잘 된다면 우리의 기억은 더 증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학생 이름을 예로 드는데요. 제가 이름 외우기 좋은 그런 이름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혹시 이름 외우기 쉬운 분 했더니 어떤 분이 저 준형이에요 하는 거예요. 준형이라는 이름이 막 외우기 쉬운 그렇게 특이한 이름은 아니어가지고 어떻게 외우기 쉽다라고 생각하냐 했더니 그분 성이 표씨예요. 표준형, 실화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지방직 9급 어휘 출제된 것인데요. Surrogate 무슨 단어인지 아세요? 대리의, 대리인이란 뜻입니다. 근데 쉬운 단어가 아닌데 여러분 이거 제가 연결시켜드리면 이거 거의 평생 가져갈 수 있어요. 따라해 봅시다. Surrogate mother. 뭐라고요? Surrogate mother. 세 글자로 뭐? 대리모. 이런 걸 어려운 말로 collocation이라고 합니다. 여러 개가 뭉쳤을 때 오히려 더 기억이 잘 난다는 얘기인데요. 오히려 여러분이 잘 안 외워지는 어휘일수록 그래서 예문을 보고 함께 묶이는 말들을 살펴봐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진짜 단어 외우는 법 진짜 이제 들어가요. 아, 근데 범위 설정을 먼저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범위 설정. 우리가 공시를 위한 어휘를 암기하신다면요. 공시용으로 9급 대상으로 나온 어휘책을 찾아보셔야 돼요. 최소 2000단어 이상이 보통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 해커스 기출복화가 가장 최고냐? 좋은 책이에요. 하지만 완벽할 순 없죠. 근데 제가 하는 얘기는 뭐냐면 그 정도 범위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이 어휘 공부를 하실 때도 뭐가 중요하냐면 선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꼭 선을 넘는 사람들이 있어. 문광이 뭐 갈비찜 진짜 잘했는데. 시험이 출제되고 난 다음에 뭐 이 단어가 이 단어장에는 빠져 있느니 하면서 빵꾸 타령을 하실 분은 그냥 사전 외우세요. 사전 좋잖아요. 다 있잖아요, 거기. 그럼 구체적인 어휘 암기법 이제 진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휘는 매일 암기하자. 왜냐고요? 간단해요. 매일 까먹으니까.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노력을 100이라고 했을 때 어휘는 적게는 30%, 많게는 50%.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거의 no base에 가까운 초보라고 하신다면 no base 기준 제가 여기 알려드릴게요. No base에 가까운 초보라고 한다면 어휘 비중을 90%까지 높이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 범위와 양을 잘 조절하셔야 되는데요. 보통은 하루에 50에서 100단어 정도 암기를 하고 그리고 두 달을 한 사이클로 해서 1회독 이렇게 진행합니다. 회독이 늘어날수록 하루에 암기하는 어휘의 양은 늘어나고 그리고 전체 사이클은 점점 줄어들게 되겠죠.
두 번째, 책상에 앉아서 암기하는 습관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쓰면서 외우는 거 그거 최악의 방법이에요. 왜냐면 한 자리에서 2시간 동안 암기하는 것보다 보통 30분씩 하루에 3번, 4번 암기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따라서 보통 하루에 3번 아침, 점심, 저녁 일정 간격을 두고 암기하는 게 좋고요. 그로 인해서 이동 시간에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겠죠. 그게 하루에 1시간만 여러분들이 이동 시간에 공부해도 하루에 1시간, 한 달에 30시간, 1년으로 따지면 360시간을 확보하는 겁니다. 세 번째, 제일 처음에 그 어휘책을 볼 때만 단어하고 뜻을 같이 놓고 보는 거고요. 우리가 두 번째부터는 반드시 뜻을 가리고 영어 단어만 보고 우리가 그 뜻을 내뱉는 방식으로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의 뜻을 내뱉는다는 건 뭐냐면 진짜 입 밖으로 내뱉으셔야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2초 안에, 2초 안에 떠오르지 않는 단어는 우리가 시험에서 써먹을 수가 없는 단어입니다. 뭐 지하철이나 버스 이런 거 탔을 때는 너무 크게 얘기하지 마세요. 주위 사람들 무서워합니다. 원래 혼잣말하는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입 밖으로 내뱉지 않고 그냥 머릿속에서 생각만 하고 넘어간다고 하면요. 내가 본 적이 있는 단어와 내가 뜻을 정확히 알고 꺼낼 수 있는 단어, 요 두 개가 구분이 모호해지거든요. 반드시 입 밖으로 작게라도 혹은 립싱크라도 꺼내시는 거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입니다. 앞만 보고 쭉 외우시면 안 돼요. 무슨 얘기냐면 어느 정도 일정 분량을 외웠으면요. 보통 주말쯤에 한 주간의 어휘에 대해서 반드시 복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는 시험지를 활용하는 게 좋은데요. 시험지의 형태는 반드시 영어 단어가 쓰여 있고 우리말 뜻을 우리가 적는 방식으로 절대로 객관식 선택지를 고르는 거 하시면 안 됩니다. 결국 어휘를 암기한다는 건 내가 모르는 단어를 아는 단어 쪽으로 옮기는 거죠. 이게 잘 안 옮겨지는 녀석들만 모아놓고 얘네만 그냥 보시면 되는 거예요. 바로 단어장은 이 시점에 우리가 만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독해에서 모르는 단어 정리하는 거 그거는 나중에 하세요. 지금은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초반에는요. 영상이 생각보다 좀 길어졌어요. 원래는 우리가 보통 외우는 방법에 대해서 뭐 어원을 활용한다든가 아니면 어떤 거 있죠? 뭐 우리말 발음이랑 좀 비슷하게 taciturn 이걸 뭐 택시탄 이렇게 외운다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에 대한 건 조금 제가 더 자세하게 정리를 해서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휘 암기하면 망한다! 이제 이런 내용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싶은 얘기 뭔지 아세요? 이제 공부법 그만 찾고 이제 그만 좀 외워. 제발 좀 닥치고 그냥 외워. 지금까지 형이랑 붙자 형구 형이었습니다. 좋았어.